오늘은 아가들 할아버지이면서 레이디폼의 마스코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블랙탄 포메라니안 부엉이의 환생인가 싶은 블랙탄 공주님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어봤어요. 함께 출연한 아이들은 블랙탄 공주님과 동배인 화이트 공주와 크림 왕자고요. 세 아가 모두 고만고만한 귀요미 골격에 모량 또한 풍성해서 역시 유전력 하고 다시 한번 할아버지인 부엉이를 떠올리게 되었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아가는 딱 보고 <laughs> 너무 예쁜 할 정도로 얼굴 자체가 그냥 귀염상인 화이트 모색의 공주님이에요. 모량과 모장 모두 좋다 보니 움직일 때마다 다리가 어딨나 싶은 아가예요. 이제 다리가 짧기도 한데 모장이 좋다 보니까 다리를 숨기고 움직이는 듯 보이죠. 이 녀석이 바로 부엉이 닮은, 아니 부엉이의 업그레이드? 올빼미를 닮았나 싶은 블랙탄 공주님이고요. 머즐의 길이가 워낙에 짧아서 측면에서는 콧방울만 보이는 아가랍니다. 탄이 화려하다 못해서 얼굴을 다 덮고 있는 모습이죠. 거기다가 골격도 동배 중에서 가장 작아서 성견시에 얘 100% 타이니 골격으로 커주겠는데? 생각 중인 아이예요. 역시 레이디폼 아이들은 골격을 직접 이제 견사 오셔가지고 실물 보시면 그 부분에 대한 건 확실히 체감을 하시다 보니까 영상으로는 골격의 크기보다는 아이들의 전체적인 비율과 생김새, 모량, 모장 등을 위주로 체크한다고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되실 듯해요. 저 쇼다리 보셨나요? 방금? 진짜 달려가서 앙 물어주고 싶은 너무 귀여운 발바닥. <laughs> 제 솜뭉치들이 배밀이 할 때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애기들 보고 있으면 자동으로 미소가 이렇게 장착이 되죠. 저도 애기들 영상 찍으면서도 영상 편집하면서도 실성한 듯 웃게 해주는 진짜 사랑둥이들이죠. 화이트 공주는 특히나 해보라고 하죠. 볼 때마다 살짝 내밀고 있는 혀와 뭔가 말하고 싶어하는 듯한 그 눈방울, 정말 꽉 안아주고 싶은 모성 본능 5만 프로 자극하는 아이예요. 와, 드디어 등장한 크림 왕자님. 아가들 중에 유일한 청일점 왕자고요. 왕자는 호기심이 많은데도 겁이 워낙 많다 보니까 영상을 찍고 있는 동안 혼자 구석에 있다가 이제야 얼굴 보여주네요. 블랙탄 공주님은 골격이 워낙 작아서 모량은 약간 비어 보일 수 있는데 블랙탄 공주 역시 지금 모량이 빡빡하게 올라오는 중이에요.
세 아가 모두 빵빵 모량에 체장이 짧다 보니까 견주님께서 서 있는 상태로 아이들을 보시게 되면 꼭 공이 굴러다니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눈방울도 크고 곰상 얼굴에 꼬리, 다리, 체장 죄다 짧은 숏다리 삼남매. 보고만 있어도 뽀송뽀송함이 느껴지는 진정한 솜뭉치들, 얼굴을 다 덮고 있을 정도의 넓고 밝은 백탄을 입고 태어난 블랙탄 공주님. 아가들 상세 정보는 레이디폼의 블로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런 아가들을 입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세요.